예, 우리 함께 우리 인사합시다. 우리 양옆에 양 앞뒤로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예, 뭐 늘 보던 분들이지만 그래도 <laughs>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 없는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계획. 예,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13절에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해요. 들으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말 중요하니까 잘 들어라 그런 얘기겠죠. 예, 야고보서를 마무리 지면서 부모님이 아이에게, 자녀들에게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것처럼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것처럼 들어라. 이제 내 말 좀 들어라. 귀를 쫑긋 세우고 좀 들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들어라 라고 얘기하면서 어떤 말을 하냐면 우리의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떤 계획을 세웠냐면 오늘이나 내일이나 내가 어떤 도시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한 1년 정도 머물면서 거기서 내가 장사를 하겠다. 그럼 내가 많은 이익이 있을 것이다 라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런 계획을 세울 수 있죠. 여러분들도 아마 어떤 사업에 꿈이 있는 분들은 이런 계획들을 세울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정도 수익이 남을 것이다. 내가 이 정도만 고생하면 이 정도 내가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계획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1년 동안 어느 도시에 가서 아마 그 도시가 어떤 도시인지 내가 어떤 장사를 할 것인지 이미 다 알겠죠. 이 사람은 계획을 세워놓은 거예요. 그 사람의 계획대로 된다면 참 좋은 일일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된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계획한 대로 여러분 되는 경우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마 내가 계획한 것이 다 이루어졌다면 별로 힘들지 않고 살아올 수 있었을 거예요. 그죠? 내가 계획한 대로 다 된다면 우리가 어려움이 없이 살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울지라도, 아무리 지혜로운 자가 그 지혜로 인하여 좋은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는 참 중요한 말씀을 여기서 하나 하시는데요. 이사야서 8장 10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함께 계획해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다. 이 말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주십니다. 사람들이 여러 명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계획을 했습니다. 근데 이루어지는 것이 없어요.
이 말 저 말 말들이 많았습니다. 말들이 많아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근데 끝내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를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계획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했기 때문에 오히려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고 어그러졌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이에게 계획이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지는 증거가 되어지고, 어떤 이에게는 계획이 어그러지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19장 21절에 보니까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계획이 있는데, 많은 계획을 하는데 여호와의 뜻만 온전케 될 것이다. 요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하나님의 계획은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요나는 그 계획이 마음에 들지 않은 거예요. 자기가 또 다른 계획을 세웁니다. 그건 뭐냐면 요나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갈 것이다 라는 계획을 세워요. 요나의 생각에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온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그들은 저주받아 마땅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결코 그들에게 회개가 선포되어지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죽어 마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자기만의 계획을 세웁니다. 니느웨와 반대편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로 결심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신기하죠? 항구에 왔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가 와 있는 거예요. 자기 계획이 맞는 것 같은 거예요. 예? 내가 계획을 세웠는데 그 계획대로 그 배가 지금 항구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스로 가기로 결심했는데, 계획했는데 배에 항구에 그 배가 와 있어요. 아, 그럼 우리 어떻게 생각합니까? 야, 내 계획이 옳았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은 오히려 그 배를 통해서 요나를 다시 니느웨 땅으로 돌려보내는 일을 하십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의 계획이 아무리 좋아도 이 계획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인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계획인가 고민해 봐야 됩니다. 기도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많은 계획을 하고 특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맞고 그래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지만 욕심입니다. 정욕입니다.
베들레헴에 살았던 한 가정이 있었어요. 아내와 남편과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주 다복한 가정이었어요. 근데 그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결심을 해요. 계획을 세워요. 어떤 계획을 세우냐면 모압 땅에 가서 살자. 이민을 가고자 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성경 그들의 이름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소리 좀 약간 좀 줄여줘요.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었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에게 부푼 꿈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계획을 했고 그 계획이 그들의 열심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의 이야기가 처음부터 슬픔으로 시작되기 시작해요. 갑자기 그 가정의 가장인 남편이 죽습니다. 그들의 계획에는 그런 계획이 없었을 거예요. 그들의 계획에, 아니 내 남편이 모압 땅에서 죽을 거라는 계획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안타깝게 그들이 또 다른 계획을 세우는데, 아, 내 두 아들을 결혼시켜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워요. 그래서 좋은 며느리감을 구하려고 애썼겠죠. 안타깝게 이방인이었지만 두 며느리를 구해서 결혼을 시킵니다. 한 사람은 오르바였고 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룻입니다. 이제 아들, 딸 잘 낳고 살면 될 것 같았는데 또 어그러져요. 10년 만에, 이민을 간 지 10년 만에 두 아들이 죽습니다. 여러분들, 그들의 가정에 그런 계획이 있었을까요? 예? 10년 만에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을 계획을 생각이라도 했겠습니까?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이주했을 때에 그들의 계획에는 다복하게 행복하게 성공하며 살 계획들을 갖고 있었을 겁니다. 거기서 뭘 해 먹고 살까? 아마 그런 계획들이었을 거예요. 꿈에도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오미의 가정의 계획은 처참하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들은 실패한 모습으로 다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자신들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들의 삶을 놓게 돼요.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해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 두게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은 이 나오미의 며느리였던 룻과 보아스가 결혼을 해서 다윗과 그의 후손들, 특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하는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한 사업가가 꿈을 품었습니다. 자신의 계획대로 된다면 아마 1년 뒤에 그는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이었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 계획을 세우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예요.
계획도 없이 사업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공부를 하는 사람이 공부를 하는데 계획 없이 공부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계획 없이 공부하면요, 낭비인 거예요. 공부도 계획 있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이요, 여러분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 말씀으로 하여금 아무 계획도 없이 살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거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약간 좀 삐딱하신 분들은 오늘 말씀을 듣고 그래, 나는 이제 계획도 안 세우고 막 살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나는 계획 없이 살 거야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을 아마 아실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4장 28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죠? 망대를 하나 세워도 이 망대에 얼마나 돈이 들 것인가를 계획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계획 없이 공사를 하면 실패한다. 계획 있게 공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집을 짓고 망대를 짓는데 아무런 계획 없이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집을 지으려 해도 준비하고 계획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계획이 아무 필요가 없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세운 계획이 아무 가치가 없게 되는 것은 우리가 세운 인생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운 계획에 이 계획이 엄청난 계획이고 내 인생을 바꿀 만한, 내 가정을 바꿀 만한 엄청난 유익이 그 계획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인생의 계획을 세울 때에 하나님을 고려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이 항상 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우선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다고 고백하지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얘기해요. 주의 뜻이면 이라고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15절 보십시오. 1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주의 뜻이면, 이렇게 얘기해요. 주의 뜻이면 내가 살기도 하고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것이다. 이게 뭐 어떤 말입니까? 아, 주의 뜻이면 모든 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 사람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 주의 뜻이면 될 거야. 근데 주의 뜻이면 될 거라고 믿으면서 실제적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의 뜻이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말로만 그러지 않습니까? 이승구 목사님, 이승구 교수님이 쓰신 야고보서 강해를 제가 읽었는데, 그 야고보서 강해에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생크림 모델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생크림이 있습니다. 케이크 위에 생크림이 가득합니다. 근데 생크림을 걷어내면 그 속에는 빵이 들어있습니다. 안과 속이 다른 거죠. 요새 뭐 수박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정치권에. 겉과 속이 다르다는 얘기인지. 저는 생크림을 싫어하기 때문에 생크림을 다 걷어내고 속에 있는 빵만 먹습니다. 속과 겉이 다르다. 겉으로는 주의 뜻이면, 내가 주의 뜻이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할 것입니다. 내가 주의 뜻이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적인 우리의 삶의 계획 가운데 주의 뜻을 고려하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로만 주의 뜻이면이 아니라 실제적인 여러분들의 삶이 주의 뜻에 인도함을 받는 실질적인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정말 크리스찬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를 기도하며 계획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이 하는 수많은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날 것인가. 어느 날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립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그가 어떤 고난을 당해야 될지, 어떤 핍박을 받아야 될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의 안위가 자기 삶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오직 계획은 어떻게 하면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사도 바울은 자기 인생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중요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길과 계획이 있어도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셨고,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지 말아야 될 길도 가야만 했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의 계획이 성공해도 나중에 그 계획으로 인하여 실패하는 줄 아십니까? 왜 요나가 다시스로 가는 배가 그에게 준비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이 풍랑 가운데 고난을 당한 줄 아십니까? 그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몇 년 전에 우리 집 옆에 있는 이웃교회에서 분당 우리 교회 이천수 목사님 오셔서 부흥회를 했습니다. 저 가서 말씀을 들었는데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연예인 보는 심정으로 가서 갔어요. 그래서 이천수 목사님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말씀만 들어서 얼마나 귀한 말씀을 주실까 하는 기대로 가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 속에 설교 속에 이런 말씀을 해요. 꿈 넘어 꿈이라는 말씀을 하셔요. 꿈 넘어 꿈. 이거는 이제 고도원이라는 작가가 쓴 책의 이름입니다. 꿈 넘어 꿈. 우리 모두 꿈을 꿉니다. 근데 그 꿈이 이루어지면 그 후에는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것이. 꿈이 있어요. 꿈이 이루어졌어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삽니까? 꿈이 이루어지면 또 다른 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자기의 꿈이 이루어졌는데 어떤 사람은 그 꿈 때문에 불행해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학생들은 좋은 대학에 가는 것이 꿈입니다. 근데 좋은 대학에 갔는데 왜 불행합니까? 자신이 원하던 하버드 대학에 갔는데 자살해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좋은 집에 사는 것이 꿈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돈을 모아서 자기가 꿈꾸던 집을 장만했습니다. 이제 그 꿈이 이루어졌으니 그 집에서 평생 행복하게 살아야 될 텐데 감사보다 불평이 더 많지 않습니까? 지하 셋방에 살 때 내가 번듯한 아파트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소망해서 그래서 그 꿈이 이루어졌는데 지하 셋방에 살 때보다 더 불행한 거예요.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불평이 가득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그 다음에 내가 꾼 꿈 그 다음에 또 다른 꿈이 있어야 됩니다. 그 꿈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것인가? 대학에 들어가는 것이 꿈이라면 대학에 들어가면 끝이 아니라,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요, 대학에 들어가면 그냥 막 살아요. 인생 가운데 술을 제일 많이 먹는 데가 언제냐니까 대학교 1학년 때라는 거예요. 힘들게 공부해서 대학 들어갔으니까 됐다는 거예요. 1년 동안 막 놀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 대학을 가게 하셨으니까 이제 또 다른 꿈을 꾸는 거예요. 내가 이곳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내가 여기서 공부해서 어떻게 하나님 위해 살 것인가. 그게 또 다른 꿈 너머의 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지면 그게 끝이 아니라 그 다음에 내가 또 다른 꿈을 꾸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주를 위해 살 것인가. 내 이 꿈을 통하여 어떻게 주의 영광을 위해 살 것인가. 꿈 넘어 꿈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의 계획 속에 하나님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 머물며 1년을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이 계획 속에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그 꿈이 이루어지면 그의 말대로 1년 동안 열심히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까? 여러분들의 계획이 이루어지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십일조도 내고 교회도 짓고 교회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면 되지. 그러면 내가 부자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요. 부자 장로가 되고 싶어요. 자녀들도 목사가 되는 것보다 부자 장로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교회 열심히 봉사하고 목사님 뭐 하시는 거 돈도 물질로 뒷받침해드리고 교회도 크게 짓고 그래서 부자가 되기를 원해요. 그러면 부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 위해 사는 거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거지입니까? 예. 하나님이 거지셔서 여러분들이 내는 코 묻은 돈을 주께서 필요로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계획을 이루고자 하는 정욕입니다. 우리의 삶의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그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본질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얘기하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엄청 대단한 일 같죠, 여러분들. 네? 엄청 어려운 일 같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고 이전에 내가 아는 아이가, 후배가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엄청 어려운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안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 걸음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삶, 그것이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이고 우리의 삶의 계획 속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계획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것은 이루어져도 불행한 거예요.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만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만족이 없어요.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합니다. 세상 걱정 한가득 안고 살아가는 사람을 향해서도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박윤선 목사님의 그 주석에 보면 이 주석을 이렇게 해놨어요. 내일이 나의 날이라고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느냐. 내일이 여러분 날입니까? 장담할 수 있습니까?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내일의 걱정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3개월밖에 살지 못하는 사람에게 3년 뒤의 걱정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일이 여러분들의 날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오늘 본문의 야고보 사도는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다라고 얘기합니다. 잠언서 27장 1절에 보니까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네가 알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살았으니까 내일 이렇게 될 것이다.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오늘 내가 열심히 살았으니까, 오늘 내가 열심히 농사 졌으니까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거두겠지? 어떻게 장담합니까? 어떻게 보장할 수 있습니까? 완벽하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학교 다닐 때 그러지 않으셨어요? 시험 기간에 열심히 공부했어요. 밤새 공부해서 자신감 있어요. 야, 내일 가서 내가 시험 보면 내가 다 아는 것만 나올 거야 하고 갔는데 시험 범위를 잘못 알아서 딴 거 공부하고 온 거예요. 그러신 적 없으신가요? 공부들 안 했으니까 잘 모르시죠. 열심히 공부했는데 학교 갔더니 시험 범위가 다른 거예요. 다른 거 공부하고 온 거예요. 어떻게 장담합니까, 여러분? 내가 자신했던 날이 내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자랑하면 안 됩니다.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획했으니까 내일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날 것이다 라고 어떻게 보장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몇 년 전에 아주 재미있는, 우리에겐 재밌지만 당사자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일 우리가 한번 봤잖아요. 수능 때 학생이 수능 시험을 보러 그 친구가 몇 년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겠습니까? 시험 보러 가는데 엄마가 도시락에 자기 핸드폰을 넣은 거예요. 정신 나간 엄마가, 예, 아이 도시락 싸면서 자기 핸드폰을 도시락 속에 넣었어요. 시험을 보는데 가면 이제 휴대폰을 다 내거든요. 휴대폰을 갖고 있으면 부정 이제 시험이 되는 거예요. 휴대폰을 내라 했더니 이 아이는 자기 휴대폰을 냈어요. 엄마가 집에서 자기 휴대폰이 없어진 거야. 근데 휴대폰 한참 샀다 없으니까 전화를 해본 거야, 자기 휴대폰에. 전화를 했더니 그 휴대폰이 어디서 울려요? 시험 보고 있는 아이 도시락 가방에 울린 거예요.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쫓겨났어요, 시험장에서. 부정행위로. 변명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에게 그런 삶이 계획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예? 내가 <laughs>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우리 엄마가 도시락통에다가 자기 휴대폰 놓고 나 그 휴대폰으로 시험 보다가 내가 쫓겨날 거야. 그런 계획이 있었겠어요? 그 전날까지만 해도 자기가 공부한 거 되씹어 보면서 내가 열심히 해서 열심히 시험 봐서 잘 봐서 내가 좋은 대학 가야지, 그 계획만 있었을 텐데 그 아이는 뭐 생각지도 않은 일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열심히 공부하면 뭐합니까? 열심히 고생해서 계획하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오늘 말씀 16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시작. 이제도 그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것을 자랑하니 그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다. 허탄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 허탄한 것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이 허탄한 삶이. 인생의 성공이 허탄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나의 꿈과 계획이 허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이 없으면 허탄한 것입니다. 때로는 나의 교만의 믿음이 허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허탄한 것을 자랑합니다. 이런 허탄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 뭐라고요? 악한 것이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요, 자랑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사람도 그래요. 사람도. 예? 사람도 누가 쫙 자랑하고 잘난 척하면 꼴도 보기 싫어요. 예, 아유, 만나 맨날 자랑만 해. 보기도 싫어. 얘기도 안 하려고.
그죠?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성경은 자랑하지 말라는 말씀 엄청 많이 해요. 심지어 뭐라고 얘기해요? 자랑하거든 주 안에서 자랑해라. 예? 주님을 자랑해라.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은 주님을 통해서 자기를 자랑해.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인생을, 우리 악한 인생을 돌아보면 자랑할 게 별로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계획은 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잘 돼도 악한 것이고 안 돼도 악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인생의 계획 속에 하나님이 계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계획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계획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계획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계획 속에 하나님이 우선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이 되는 계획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일까? 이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영광을 받으실까? 아니면 포기해야죠. 하나님의 영광이 없으면 포기해야죠. 나만 잘 되는 거면 하지 말아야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가게 된다면 생각도 하지 말아야죠. 우리의 계획 속에 어떤 계획을 세우든, 그게 작은 계획이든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만한 계획이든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없는 계획은 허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계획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고 그 계획을 하나님의 이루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